이거 갖다
어, 그게
드실 때 밥하고 소스하고 튀김 있잖아요. 비슷한 온도가 제일 맛있어요.
식지 말라고 보온병에 넣어서 보관.
맛있거든요. 이거 갖다 일본 식당에서는 다 이렇게 해서 미리 만들어서 보험하고 있어요.
아.
먼저, 먼저 새우부터 준비할까?
허리를 세우고 튀김 튀김 튀김
깨끗하네.
일단 다행이네요. 셰프님 사모님이 자꾸 방송 나가라고. 원래 그럴 때 사모님이 그런 짓 하지 마 그러면 또 나올 수가 없는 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항상 모든 일 할 때 아내한테 잘 보여야지 그게 다 풀린대요. 잘 못 보이면 닫다 못 나오거든요.
<laughs> 여기 안에 이거 갖다 물이 물이 돌아가고 있어요. 어느 갖다 지금은 갖다 이거 갖다 어떻게 하면 갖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갖다 이거 갖다 물이 물이 돌아가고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거 항상 차, 차라야 돼요. 이거 차라서 차라서 이거 물기를 없애줘야 돼요.
아, 물기를요?
네.
빵 터질 수 있으니까.
음, 위험해. 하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거 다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 만들어야 돼요.
그리고 일본 에비동은 이렇게 새우가 딱 서 있죠, 똑바로.
맞아, 맞아, 맞아.
예.
이걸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. 이거를 세 개 정도. 아니, 나 많이 차렸다, 야.
아, 그렇게 눌러. 아.
아.
그렇죠.
아, 그러면 튀겨도 저렇게 돼 있나 봐요.
일자로.
와.
이렇게 될 때까지.
아, 뒤집었을 때 그렇게 휘어질 정도로 눌러줘야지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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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렇게 아니면 다 새우 다시, 다시 돌아가거든요.
아. 고추에도 지금 칼집 내주시는 거죠?
저것도 뻥 터지잖아요.
약간 안에, 안에까지 전부 다 이기려고요. 자. 아.
Delicious Life. Olive.